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콘서트 무대의 신곡 공개 확정 어느 콘서트 팬들 너무나 설레 얼마나 기대해 왔는데 신곡 작곡가 콘서트에 같이 출연한다 누구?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얻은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가 원래 8월에 마치지만 신계획대로 9월까지 연장할 것으로 알려져 있다. 계획에 따라 이찬원 신곡이 전국 투어 콘서트 끝나자마자 발매한다. 그러나 콘서트 9월까지 연장되니까 이찬원 신곡이 콘서트 진행 기간에 발매된다. 일정에 따라 두 번째 대구 콘서트에서 이찬원이 신곡을 공개할 것이다. 팬들 엄청 기대하고 있다. 이찬원이 신곡 작곡가에게 콘서트에 특별한 손님으로 출연 초대했다. 멋진 듀엣 보여줄 것 같다. 한편 사랑의 콜센타 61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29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됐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의 끝사랑을 시작으로 이찬원의 밤차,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장민호의 님의 등불, 김희재의 남이가까지 총 5곡이 수록됐다. 지난 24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사랑의 콜센타에 재방문한 리턴즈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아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치열한 대결로 안방극장의 열기를 달궜다. 임영웅은 감성 넘치는 끝사랑 무대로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그는 애절한 고음과 완벽한 애드립으로 듣고 있던 출연진의 감탄을 자아냈다. 특히 임영웅의 끝사랑 세로 직캠 영상은 유튜브 조회수 23만 뷰를 기록했으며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어 뜨거운 화제성을 이어갈 전망이다. 장민호는 여유 넘치는 표정과 안정적인 보이스로 진성의 님의 등불을 열창했다. 전주부터 비장한 포스를 뽐낸 장민호는 구수한 목소리와 역대급 가창력으로 귀 호강 무대를 펼쳤다. 또한 김희재는 서지호의 남이가를 선곡해 화려한 안무로 댄싱킹다운 완벽한 무대를 펼쳤다. 이찬원은 장혜리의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로 감미로운 목소리를 뽐냈다. 사랑의 콜센타가 닐슨 코리아 기준 분당 최고 시청률 13.0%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시청률 1위 자리를 이어간 가운데 오늘 발매될 사랑의 콜센타 PART 61에도 관심이 모였다. 한편 사랑의 콜센타 PART 61 앨범은 오늘 29일 낮 12시에 발매됐다.